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저는 제19대 대통령 선거 자유한국당 경선 후보에 등록하였습니다. 지난 2월 21일 출마 선언을 하였습니다만 대통령 탄핵 심판이라는 엄중한 사태에서 여당의 한 사람으로 자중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국회 탄핵 소추 후 대한민국을 이끌어온 우리 보수 세력이 적폐로 매도되고 청산의 대상이 되어가는 것을 보면서 피눈물을 삼켜야 했습니다. 이제 탄핵은 역사가 되었고 우리 모두는 하나가 되어 새로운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일자리부터 북한의 핵무기, 중국의 사드 보복과 미국 트럼프 정권의 자국 우선주의 등 총체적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정치인은 사익을 위해 광장을 이용하고 국론은 두 동강이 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구할 새로운 리더십이 절실합니다. 저 안상수가 국민에게 일자리를 드리고 굳건한 안보를 바탕으로 국민을 통합해내는 새로운 리더십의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저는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일하고 싶은 사람 모두에게 일자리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일자리 도시를 만들어 국토를 개조하고 한강의 기적에 이은 평야의 기적, 논의 기적을 만들겠습니다. 1000만 평짜리 일자리 도시 10개를 만들어서 300만 개 일자리를 만들고 건설 과정에 300조 원의 뉴딜 정책을 실현하겠습니다. 안상수 정부의 국정 목표는 일자리이며 국민의 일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그 어떤 싸움도 피하지 않을 것입니다. 일자리가 없으면 대한민국도 없습니다. 저 안상수는 안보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미사일 개발과 핵 실험을 멈추지 않고 고모부와 형까지 죽이는 북한 정권으로부터 우리 국민의 안전을 지켜내겠습니다.
사드 배치는 협상의 대상이 될 수 없으며 중국의 보복 조치에 대해선 외교를 통해 설득할 것입니다. 국민의 안전과 국토의 수호는 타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튼튼한 한미동맹의 신뢰 속에 트럼프 대통령과의 옛 인연을 더욱 공고히 해서 동북아의 선린 외교를 실용적으로 이끌고 힘의 우선에 서서 안보를 지켜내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저 안상수는 실용을 중시하는 통합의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우리 사회는 지역 갈등, 이념 갈등, 패권 정치로 인해 사분 오열되고 서로가 반목과 질시 속에 있습니다. 또한 대기업과 중소기업, 정규직과 비정규직, 원청과 하청기업 등 소위 갑, 을 문화로 인한 경제사회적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저 안상수는 충청도에서 태어나 수도권에서 기업과 정치를 하여 지역 갈등으로부터 자유로운 중부권 정치인입니다. 친박의 패권 정치에 희생되어 공천조차 받지 못할 정도로 친문, 친박 등의 극단적 패거리 정치와도 거리가 멉니다. 안상수가 걸어온 길이 중도 통합, 실용의 길이었습니다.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국민만 바라보며 국가에 이익이 되는 길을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 안상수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통합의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 안상수는 분권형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박근혜 정부뿐만 아니라 현행 헌법이 제정된 이후 <clears throat> 비선정치, 부패와 권력 남용으로부터 자유로웠던 정부는 없었습니다. 절대 권력이 절대 부패하듯이 현행 제왕적 대통령제는 그 효용을 다했습니다. 대통령 선거 전에 개헌을 하지 못한다면 저는 87년 헌법의 마지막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임기를 단축해서라도 분권형 개헌을 임기 중에 실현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 안상수는 자유한국당과 보수의 위기 앞에서 비단길을 찾지 않겠습니다. 진정한 보수를 재건할 수 있는 자유한국당의 대통령 후보를 선출하려는 당 지도부의 고뇌와 충심을 믿습니다. 자유한국당이 다시 국민의 신임을 얻을 수 있는 길이라면 가시밭길도 당원 동지 여러분과 국민을 믿고 당당히 걸어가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이 국민께 드린 실망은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끌어온 진정한 보수, 합리적 보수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으로 용서를 받을 것입니다. 저 안상수는 1996년 신한국당의 성공한 기업인에서 정치인으로 입문한 이후 지금까지 당을 지켜왔습니다. 야당 시절 여당 인천광역시장을 하라는 겁박과 유혹도 이겨냈으며 공천 배제의 수모도 감당했습니다. 보수의 적통임을 자부하며 자유한국당이 국민의 신임을 다시 얻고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구출하는 보수 세력의 중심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